유괴된 어린이의 어머니가 기자들 앞에서 용의자의 신상을 공개한 가운데 경찰에서도 이 사건을 공개 수사로 전환하기로 결정하고 전단지를 배포하는 등 적극적인 수사에 나섰습니다. 용의자 강수진은 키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단발, 마른 체형이라고 하고요.
엄마, 우리 저거 타야 돼요.
김혜나 어린이가 다니던 초등학교에
어? 애들 있는 집은 다 저거 타잖아요.
기자들 앞에서
남이섬이라는 데 가는 거예요.
아직 사실 확인이 안 된 상태인데요. 문제는 현재까지도 김혜나 어린이의 행방이 밝혀지지 않았다는 건데요. 아직 생사가 확인되지 않은 긴박한 때이니만큼 많은 분들의 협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
이제 제보 쏟아지겠네요. 금방 잡겠어요.
우리 강수진 어디까지 쫓아갔었지?
네?
그 의사 선생 집에서 나와서 남홍이 차량을 타고 가는 것까지 확인하다가
의사 선생님 어머니가 육 년 전에 돌아가셨다고.
그 의사 선생 엄마 핸드폰 위치 추적한 거지.
용의자 강수진 동생이 신고를 해서.
강수진은 해나를 데리고 남홍이 차량을 타고 가다가 어딘가에서 이설악한테 해나를 납치당하고 그 의사 선생이랑 같이 쫓아간 거야. 이설악은.
맞아요.
그런데 남홍이는 이사를 가는 중이었어. 이사 가는 날 정신도 없는데 왜 강수진을 차에 태워서 갔을까? 무슨 관계인데?
세입자를 데리고 이사를 가기도 하나?
남홍이 누군지 알아봐.
장호균,
네?
너 때문에 저걸 몇 장을 끊었는데 안 탄다는 게 말이 돼?
아빠, 저걸 어떻게 타요? 무서워요.
아니, 아빠 탈 거야. 너 혼자 배 타고 들어와.
아빠도 타면 안 돼요. 너무 위험해요.
아니, 아빠 탈 거야. 아빠가 타서 얼마나 재밌고 안전한지 꼭 보여줄 거야. 아빠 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너 혼자 배 타고 들어와.
실례합니다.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.